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
안녕하세요. 황여사중고차 황여사 딜러입니다. 자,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보자, 5시 다 돼가는데요. 이번에 출고 후기는 세천에 사시는, 다사읍에 사시는 고객님, 26살 고객님이세요. 첫 차로 티볼리, 그 다음에 스포티지 4세대, 그리고 2000 초반대 외제차까지 찾고 계셨어요. 그 중에서 티볼리를 제일 먼저 1순위로 생각을 하고 계셨던 고객님이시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마침 저희 상사에 16년식, 17년식 두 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티볼리는 기어죠.
약 300m 앞 서대구 인터체인지 교차점에서 창원, 광주 방면으로 좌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그 차량 17년식에 7만 킬로 LX 등급 오늘 출고하는 날입니다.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2시간 전에 고객님 오셔가지고 계약서 쓰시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운전이 아주 서투셔서 제가 차를 직접 탁송해서 가고 있는 길입니다. 현장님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 가솔린인가요?
<laughs> 이거 디젤이에요.
디젤인가요? 어쩐지 이게 차가 운행 도중에 타면은 평균 연비가 뜨는데 여기 시내 주행인데도 10km 뜬 거 보니까 연비가 많이 좋네요.
네. 네. 네, 디젤이에요. 가솔린도 있는데 디젤도 이제 티볼리 차량 중에 인기 차종이어가지고 저희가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갖다 놓은 상태인데 요거는 디젤 차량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고객님께 디젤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래도 저희 그 지인 선배가 왔는데 저희 또 황여사 대표님이 그 얘기하는 2시간 상담 시간 동안 차를 두 대나 파셔가지고 아까 두 대 맞죠?
네,
한 번.
한 대는 매입, 한 대는 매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아,
네네네. <laughs> 두 대 파면, 오늘 손님 오늘 또 세
저 깜짝 놀래더라고요.
경로 전방 532m까지 원활합니다.
팀 다녀가셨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세 팀 중에 또 한 분은 이렇게 구매를 해가셨고, 또 두 분은 이제 또 생각하시고 오신다 하셔가지고 제가 또 상담해드리고, 네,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약 700m 앞 상주 계명대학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게 생각해본다는 고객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좀 안타까워요.
어,
왜냐면 저는 좀 솔직한 편이어서 저한테 사가신 고객님들은 아실 거예요. 유튜브 구독자나 SNS 고객님들은 저는 그 차의 장단점을 솔직히 다 말씀드리거든요.
어린이 보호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도 그 금액대에 맞게끔 차가 솔직히 조금 고쳐서 타야 된다면 제가 그거까지 다 말씀드려요.
네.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팔고 난 뒤에 저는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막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처음에 1, 2년은 정말 몰라가지고 그런 걸 생각을 못 했는데 이제는 이제 보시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좀 진짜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편이에요.
음, 음,
근데 요 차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렸어요.
음, 참 괜찮네요, 진짜.
키로수도 짧지만은 상태도 괜찮고 미세누도 아예 없습니다.
예. 음,
그래서 자신 있게 또 말씀드렸고, 소모품도 저희가 저희 또 우선 카센터에 맡겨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전혀 걱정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디젤 치고는 되게 그 소음이 적고 진동이 약하고,
맞아요. 제가 내부 보여드릴게요.
하고 지금 열선 작동 잘하고.
네, 지금 켜놨어요. 저희가 가면서 일일이 다 만져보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또 초보분이신 경우에는 확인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작동을 다 해서 안 되는 부분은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비용을 지불하시지만은 이렇게 안 되는 부분, 되는 부분 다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요 디퓨저 선물로 제가 준비해서 가는 길이고요.
이 사용감이 없네. 차에
그렇죠. 맞아요. 예.
새 차 같은 느낌.
네. 영업용 렌트 차량은 아닙니다.
음,
용도 변경은 있는데 영업용 렌트 차량은 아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부분이 말씀드리면은 그 에멀드 같은 경우는 보통 글로비스 대기업에서 차를 많이 가져오기 때문에 거기서는 성능 점검을 정확하게 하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런 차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사업자에서 회사에서 운행하는 차가 많죠.
맞습니다.
렌트카 회사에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법인 차량 위주로 많이 가져오겠지.
법인이라고 보시면 되죠. 법인, 개인 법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정확히 아시는데, 아까 조금 전에 이제 다녀가신 고객님도 이제 개인 이제 렌트 차량이라고 하시니까 그래도 찝찝하셔서 개인 매물에 1인 신조를 찾고 계셨고 완전 무사고를 찾고 계셨는데, 요즘에는 단순히 많다 보니까 완전 무사고가 흔하지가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모르는 부분을 제가 또 일일이 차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안 사시지만은 다른 데 가가지고 정말 깨끗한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뭐예요?
요거는 미니 디퓨저라고 방향제인데 제가 써보고 향이 좋아서 고객님들이 이제 출고하시는 고객님들께 드리고 있어요. 선물로. 응. 한 개 8,000원인가?
약 500m 앞 시속
어,
응.
50km
그러니까 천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님 중에 디퓨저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예, 같이 한번 거래해도
연락 주세요.
300m 앞 시속
괜찮겠네요.
꼭 연락 주십시오.
50km 구간입니다.
구독자님 중에 디퓨저 방향제 하시는 분 연락 주십시오.
네.
뒤에 지금 또 따라오고 있네, 한 팀.
네, 한 팀 따라오고 있습니다.
역시 날씨 좋네.
네, 오늘 많이 춥지 않아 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달 목표 다 채웠어요?
요번 달 목표?
대수 채웠어요, 대수?
네, 대수는 충분히 채웠습니다.
목표 몇 대였는데?
열심히. 목표가 20대였거든요.
20대 넘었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요번 달도 쉬는 날 없이 달렸던 것 같아요. 오시는 고객님들 놓치지 않으려고 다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laughs> 항상 대수는 많은데 돈은 항상 못 버는 것 같아요. 좀 속상하네요.
그게 많이 번다는 기준이 사람마다 틀리니까 자기가 만족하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건 맞아요. 근데 정말 이제 한 분 출고하시면 3시간, 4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제 거기에 온 에너지를 다 쏟다 보니까 스스로 힘이, 에너지가 많이 딸리거든요. 그런 거 비해서는 조금 힘든 감은 있죠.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약 2km 앞 문화대 삼거리 교차점에서
원래 사람 만나는 게 에너지가 많이 뺏겨요. 맞아요.
네.
서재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그래도 찾아주시는 분 많으니까 오늘도 저희 선배도 되게 이제 자산가신데 그분도 황여사 알잖아요.
전화 왔다.
그런 얘기 들으면 기분 좋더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 분 한 분 모르겠어요. 개개인마다 성향도 틀리고 느끼는 것도 틀리실 거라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 한 분 한 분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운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음.
응. <laughs> 운전한다고 말이 잃었어.
<laughs>
여기가 달성군의 다사읍 맞죠?
네, 세천
세천이라고. 여기도 뭐라 해야 되죠? 새로운 도시를,
약 500m 앞 시속 60km
신도시?
신도시 같은 데 아니에요?
구간입니다.
맞아요.
네, 맞을 거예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
지금 세천 쪽에 땅값 많이 올랐죠. 다사도 그렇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또 그 부동산 얘기도 했었는데 나중에 차 해가지고 돈 많이 벌으셔갖고 부동산 하세요.
네, 제 마지막 꿈이에요.
황 여사님.
<laughs>
<laughs>
300m 앞 시속 60km 구간.
그게 한 20년이 될지, 30년 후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직 차로는, 아직 은퇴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네.
늙어도 찾아주신다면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laughs> 뭐 안 되는 거 있어요 혹시?
아니요, 지금 다 괜찮은데요?
약 700m 문화대 삼거리
다 괜찮아요?
지금 보통 이렇게 차 시운전 하면은 저는 제일 먼저 보는 게 그 옵션 잘 되는지 체크해보고, 지금
교차점에서 사진로 경로로 우회전.
블루투스도 되네.
블루투스 되고 거의 다 작동 잘하고, 또 비용 많이 들어가는 부분 엔진 소리 좀 많이 듣는 편이고, 그리고 미션
근데 괜찮아요. 전혀 괜찮아요. 맞아요. 튕기는 거
쪽 튕기는지 제일 보는데 그거 괜찮고, 그리고 하부에 그 지금 따그닥거리는 소리, 플라잉 휠이나 이런 거 나중에 문제 생길 때 확인해보고 충분히 괜찮은 것 같고, 키 두 개고, 어쨌든 이게 사용감이 없어서 좋네요.
전혀 없죠? 응. 두 개 다 약이 있어서 잘 돼요. 맞아. 사용감이 좀 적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이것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안 됐을 시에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
안 될 때는 그거 한번 새로 가리고 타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근데 잘 되어서 다행입니다.
새로 갈고. <laughs>
도착하면 또 찍을게요.
네.
주행하는데 전혀 뭐 떨림이나 뭐 소리는 소음은 조금 이제 문 닫으면 거의 안 날 정도고, 해보시면 운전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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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근데 차가 괜찮아요. 그리고 에어컨, 뭐 히터 저거 다 작동해서 다 괜찮아요.
아, 다 괜찮아. 아, 네, 네.
한번 안에 한번 보세요. 키 두 개씩이야.
아, 네.
내 차를 다 깔아서 있고, 또 이거 블루투스 다 돼요. 다 되는 거라서 이거 끄고 맞춰가지고 키면은 블루투스 본인 끌 거거든요.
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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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해보시면 돼요.
아,
그거 저희가 편한 돼요.
아, 그러면 시동 걸 때 이거 굳이 안 켜도 되는 거죠?
안 켜도 돼.
응.
가만히 놔두시면 되시고, 요거 하이패스 룸미러 가지고 이제 고속도로 키 전원 버튼 누르고 키 요 안에 카드만 꽂으시면 바로 되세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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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제 카드 꽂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카드여야만 돼요. 네.
아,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어,
깨끗해요. 킨다거나 스크래치 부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깨끗한 편이더라고요.
아, 네.
검정색 치고는.
<laughs> 부러워가지고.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잠시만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에요.
방향제 잘 꼽으셔가지고 잘 다니시고요.
아, 아, 네.
그리고 화요일날 전화 주시면 출발하기 1시간 전에 전화 주세요.
네, 네네. 아, 네네.
그러면 제가 주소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고객님 가실 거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엔진오일은 제가 갈아드리기로 했으니까 예, 그거는 말씀해 놓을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올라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안전 운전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아, 너무 착하시네.
응. 잠깐만요.
응.
출고 다 해드렸고요. 고객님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오늘도 훈훈한 출고 되셨습니다. 또 괜찮은 차를 제가 또 소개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고객님 잘 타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